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아서 핍박과 고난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난을 받게 된 그 시작점은 이십칠 절 말씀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있는 바울을 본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십칠 절에 아시아에서부터 온 유대인들이 나오는데 이 아시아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서아시아 지역을 나타내는 말로 더 명확히 말하면 에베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아시아가 에베소가 되냐 하면 당시 아시아의 중심이 에베소였고 학자들도 말하기를 어, 아시아를 에베소를 대용해서, 그러니까 에베소 지역을 대신해서 아시아라고 표현하기도 하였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도 에베소를 대신하는 단어로 아시아라고 말하기, 말하기도 했기 때문에 이 본문에 나오는 아시아는 에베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유대인들이 아시아에서 왔다는 것은 곧 에베소에서 왔다는 것인데, 유대인들이 에베소에서 이곳 예루살렘으로 왜 왔을까요? 당시에 오순절 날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에베소에 있던 유대인들도 오순절 명절을 지키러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에베소에서 바울을 보았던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핍박하려고 에베소에서 예루살렘까지 쫓아왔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그동안 에베소 지역에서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 지역에서 사도 바울을 모르는 유대인들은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것이 너무나 싫기 때문에 핍박하려고 예루살렘까지 쫓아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이십칠 절 말씀에 성전에서 바울을 알아보고 무리를 충동시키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여기 바울이 있다. 이 사람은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에게 우리 백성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하며 가르쳤던 그 사람이다. 게다가 이 바울이 헬라인을 데리고 와서 성전 안에까지 들어갔던 그런 잘못을 범했던 그 사람이다. 얼마 전에 바울이 에베소 사람, 그러니까 바울이 핍박을 받기 전에 어, 에베소에서 왔던 이방인 출신의 드로비모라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사실 드로비모를 만난 것은 그냥 예루살렘 시내 안에서 만난 것인데 성전에서 가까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가지 말아야 할 성전까지 데리고 들어갔다. 그러니까 바울이 잘못을 범했고 율법을 어, 무너뜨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로 사람들을 충동시키니까 사람들이 일제히 달려들어가지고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고 갑니다. 왜 끌고 갔겠습니까? 분노가 가득 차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성전 안에서는 못 죽이기 때문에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분노가 가득 차 있고 바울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마음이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성전 밖으로 데리고 바울을 때리고 칩니다. 그저 겁주는 정도가 아니라 죽이, 죽이려고까지 했는데 그 증거가 삼십일 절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할 때에 사람들은 정말 바울을 죽이려고 했고 만약에 로마 군대가 말리지 않았다면 사도 바울은 정말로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소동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천부장이 급히 군인들을 데리고 바울을 보호합니다. 그 보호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유대인들이 때리는 것을 멈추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바울은 천부장에 의해서 결박을 당하게 되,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환난과 결박이 기다린다고 하나, 이 말씀하셨는데 환난을 받게 되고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결박을 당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미 말씀을 하셨고 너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고 너에게 고난이 있을 것이다 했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난받고 환난받게 된 것은 누구 때문에 시작이 된 거냐? 유대인 때문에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모함을 했기 때문에 바울이 고난받게 된 것인데 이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 말은 유대인들이 한 말인데요. 그런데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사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각처에서 비방했던 사람이다. 각처에서. 이 각처라는 말은 헬라어의 뜻으로 보면 모든 장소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모든 장소에서 모든 사람에게 비방의 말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물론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긴 했지만 온 지역에, 모든 지역에 다 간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 말하기를 그가 모든 지역에 가서 모든 사람에게 비방의 말을 했다, 이렇게 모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함의 내용도 보면 우리 백성, 그러니까 유대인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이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사도 바울은 율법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그러니까 걸리는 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너무나 무던히 노력을 했던 사도 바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칠 절, 오늘 본문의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나실인 결례에 참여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듣고 알고 있는 것처럼 나실인이 서원을 합니다. 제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나실인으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간이 끝나면 머리를 미는 그런 의식을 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 일부러 그 나실인 의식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기 돈까지 내면서. 그래서 나실인 결례가 끝날 때 머리를 미는 그 의식에 바울이 돈을 내고 그를 나실인 의식을 어, 직접 지도를 한 것인데, 인도를 한 것인데, 사도, 어, 사람들은 이제 비방하는 내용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 안에까지 드, 들여보냈다. 성전을 더럽혔다. 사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지레 짐작해가지고 헬라인을 시내에서 만난 그것을 가지고 성전 안에 들여보냈다. 추측하고 왜곡하고 착각하고 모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은 모함을 당하고 붙잡히고 고난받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과장, 왜곡, 추측, 그리고 없는 일을 지어서 만들어내는 바람에 사람들을 충동시켜서 이렇게 고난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사도 바울에 대해서 추측하고 모함하고 비방하고 그렇게 없는 것도 만들어내가지고 고난을 주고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울을 너무나 증오하고 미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복음을 믿지 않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이 너무나 밉다는 것입니다. 바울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너무나 증오하기 때문에 그 감정이 유대인의 마음 가득하기 때문에 바울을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관찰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떤 행동을 말하면, 아, 어떤 행동을 하면 과장해서 보고 있고 또 그 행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추측해서 그랬다고 말하고 그렇게 만들어 없는 일도 만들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 예수님을 믿고 있는 성도이지만은 때로는 이 유대인과 같은 실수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을 향해서, 어떤 누군가를 향해서 미움의 감정, 증오의 감정이 우리에게 있는 바람에 왜곡하고 또 추측하고 없는 일도 만들어내가지고 소문을 퍼뜨리고 그런 실수를 우리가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그 상, 상대방의 행동이 온전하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상대방은 분명히 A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눈에는 B로 보일 때가 있고, 또 C를, C라는 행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C라는 행동을 했다, 그렇게 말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미워하는 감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색안경을 끼면 무엇을 보아도 그 색안경의 색깔로 보이기 마련입니다. 상대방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감정이 우리 안에 있으면 상대방에 대해서 보는 것과 듣는 것을 왜곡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왜곡된 나의 말로 인해서 더 많은 혼란이 생기고 그에 따른 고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미워하는 감정이 우리에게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왜곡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을 합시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모함을 받거나 혼란에 빠지는 일을 크게 줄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하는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색안경으로 그 사람을 왜곡되게 바라보고 있다면 이제 그 미움과 분노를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색안경을 내려놓고 그 사람을 용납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